안녕하세요. 스타 뉴스룸의 함예진입니다. 할리우드 톱스타 디카프리오는 이십오 세 미만의 어린 여성만 사귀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천구백칠십사 년생인 디카프리오는 줄곧 이십 대 중반 미모의 여성과 교제를 하며 디카프리오 이십오 세 법칙, 디카프리오 효과라는 신조어가 생겼을 정도입니다. 하지만 국내 스타들에게는 디카프리오 저주라고 불릴 수도 있는데요. 어떤 내용인지 지금 바로 확인하시죠. 인터넷에는 할리우드의 톱스타 디카프리오와 정우성 씨를 비교하는 글들이 많이 올라오는데요. 비슷한 나이와 잘생긴 외모, 엄청난 재력, 거기에 사회 문제에 대해 거침없이 발언하는 모습으로 닮은 꼴 스타로 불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른 점이 하나 있다면 스캔들이었는데요. 두 스타 모두 늦은 나이에도 결혼을 하지 않았지만 디카프리오는 이십 대 중반의 어린 여성과 스캔들이 끊이지 않는 반면 정우성 씨는 열애설도 거의 없을 정도로 사생활에서 완벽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 대조적이었습니다. 디카프리오가 언론과 주변 시선을 의식하지 않고 사귀는 여성마다 공개 연애를 했다면 정우성 씨는 그동안 철저하게 사생활을 오픈하지 않았는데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우성 씨는 과거 영화 놈놈놈을 촬영하며 선배 이병헌 씨와 가깝게 지내며 많은 것을 배웠다고 하는데요. 지난 이천팔 년 토론토 영화제 참석차 이병헌 씨와 함께 캐나다에 다녀왔습니다. 당시 이병헌 씨는 캐나다에서 이십 대 초반의 어린 여성을 만났지만 이 여성과 법적 소송을 이어지며 논란의 과정을 옆에서 지켜봤습니다. 배우에게 있어서 스캔들이 얼마나 치명적인지 간접적으로 체감할 수 있었는데요. 정우성 씨는 또 다른 절친 장동건 씨가 어린 여성에 대해 언급한 주진모 카톡 유출 논란에 휘말리며 이미지에 직격탄을 입는 걸 또다시 지켜봐야 했습니다. 당시 카톡 내용에 우성이란 이름이 언급돼 본의 아닌 오해를 받기도 했지만 장동건 씨와 주진모 씨는 당시 사건으로 공백기를 가지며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정우성은 자신이 존경하는 이병헌, 절친 장동건 등이 젊은 여성과의 스캔들에 휘말리는 걸 보며 얼마나 치명적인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을 것이라며 정우성이 공개 연애를 하지 않는 이유일 수도 있다. 디카프리오가 수많은 이십 대 여성과 만나도 단 한 번의 논란이 없는 점을 보면 할리우드와의 문화적 차이를 느낄 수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이병헌이 수많은 논란에도 정상의 위치에 있는 걸 보면서 리스크 관리에 대한 고민도 했을 텐데 무엇보다 진실하게 직접 입장을 밝히는 진정성이 가장 필요해 보인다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스타 뉴스룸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